처음 경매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경매 공부 어떻게 시작하나요? 제 첫 영상에도 그 이야기가 실려져 있는데요. 제가 처음 경매를 시작했을 때부터 늘 항상 받는 질문입니다. 그 많고 많은 정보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? 자, 경매 전문가가 딱 찍어드립니다. 먼저 책부터 읽으세요. 무슨 책 읽냐고요? 여기 이 책 읽으시면 됩니다. 이 두 권 경매 필독서예요. 특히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, 이 책은 제가 쓴 첫 책이고요. 지금 11년 동안 베스트셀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표지는 바뀌었어요. 이제 개정판으로 새로 나왔고 새로운 이야기들이 추가돼서 과거와 현재 이야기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책 말고 원래 있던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, 하얀 표지의 그 책은 도서관에도 굉장히 많이 비치되어 있거든요. 도서관에 가서 먼저 한번 무료로 보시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구매하시면 되겠죠. 두 번째, 부동산 경매 무작정 따라하기. 이 책은요, 거의 뭐 교과서, 참고서라고 보시면 돼요. 경매 A부터 Z까지 총망라한 내용들이 들어있는데 사례도 많이 있어서 정말 무작정 따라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. 일단 가장 돈이 적게 드는 공부 방법은 책을 읽는 거예요. 돈이 안 드는 방법은 도서관에서 읽는 거고요. 필요하다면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예스24 <laughs> 비치되어 있어요. 책을 먼저 읽으시고 아, 조금 더 깊은 이야기가 보고 싶다라고 하면 강의를 들으시면 되는데, 제 강의가 경기도 그릭 사이트에 무료로 공개되어 있습니다. 물론 내용은 좀 짧고 간략해요. 완전 초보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뭐 깊은 얘기까지는 없지만 경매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틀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클래스 101에서도 굉장히 저렴하게 오픈이 되어 있어요. 저 지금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자, 제가 지금 홍보하는 거 아닙니다. 무료 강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. 그릭에 가면은 무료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경기도 사이트예요. 무료로 먼저 보시고, 그리고 경매 공부를 더 깊게 하고 싶으시면 즐거운 경매 카페로 오셔서 이야기 나누시면 됩니다. 경매를 검색을 하실 때 필요한 사이트가 있어요. 저는 지금 두 가지 사이트를 쓰고 있어요. 하나는 스피드 옥션, 하나는 리치고입니다. 이게 유료 사이트이기 때문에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되는데요. 이 책에 각각 한 권씩 쿠폰이 있으니까 쿠폰을 이용해서 쓰면 훨씬 더 저렴하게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경매 유료 사이트가 정말 여러 개가 있거든요. 그런데 가격이 꽤나 비쌉니다. 스피드옥션은 그 중에서 조금 저렴하기도 하고 또 1개월 사용권이 책에 쿠폰으로 있으니까 일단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다른 유료 사이트들도 한번 체험을 해보신 다음에 검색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 커뮤니티가 필요한 이유는요. 왜 그거 있잖아요. 공부 잘하는 친구 옆에 있어야 공부 잘한다고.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투자하는지 옆에서 보는 것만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내가 맨날 게임하는 친구들하고 놀기만 하면 게임을 잘하게 되겠죠. 부동산 잘하는 친구들하고 놀면 부동산을 잘하게 될 거예요. 내가 아직 시야가 좁고 난 너무 기초다 라고 하면 옆에서 지켜보는 것으로 내 눈과 귀를 넓히셨으면 좋겠어요. 정리해 드릴게요. 먼저 책을 읽으세요. 가장 돈 안 드는 방법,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으시면 됩니다. 추천 도서 알려드렸고요. 무료 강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. 괜히 실천도 안 할 거면서 헛돈 쓰지 마시고요. 무료 강의 먼저 들어보세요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투자하는지 옆에서 지켜보는 거. 바로 그 방법이 경매를 시작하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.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.